문자열에 관한 두 번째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We are the champion이라는 문자열이 HH라는 문자 배열에 보관되어 있다고 해봅시다. 자, 여기서 주어진 문제는 이 문자열 중 이 문자 E의 개수가 모두 몇 개인가를 프로그램으로 작성해봐라 라는 얘기입니다. 지금 우리가 언뜻 봐도 문자 E는 여기 하나, 둘, 여기 세 개, 세 개 있다는 걸 알 수 있죠. 그죠? 자, 이 세 개를 프로그램적으로 알아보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 저 문자 E의 개수를 알아보려면 어떻게 했느냐라고 했을 때 제일 처음 여러분이 해야 될 일은 뭐냐면 처음부터 끝까지 뒤지는 겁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뒤지는 일. 그럼 결국은 뭐겠습니까? 처음부터 끝까지 출력해봐라 라는 얘기가 되는데, 자, 그 얘기를 한번 이쪽에서 진행해 보도록 하죠. 자, 이 프로그램에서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우리의 문제는 바로 이거고요. 지금 어떻게 됐나요? 네, 뭔가 좀 잘못됐네. 자, 우리의 문제는 자, 지우고 다 지우고 하겠습니다. 뭔가를 예, 여기다가 자, 다시 복사해 놓고 할게요. 자, 이 문장에서 문자 E의 개수를 출력하는 건데, 자, 여기 include stdio.h 하나 들어가야 되겠죠. 그 다음에 main 가로 열고 닫고 brace 열고 닫고 어디선가는 닫아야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자, 이렇게 주어진 문자에서 E의 문자를 살펴보는 거를 생각해 봅시다. 자, 그러기 위해서는 뭐 이거 출력할 때는 간단하게 이렇게 할 수 있겠네요. printf %s로 출력해라. 자, 그리고 뭐를 출력하느냐? HH 주소 번지 들어가 있는 곳만 알려주면 되는 거죠. 자, 이러면은 우리가 일단 We are the champion이라는 전체적인 값은 출력시킬 수 있어요. 그런데 지금 우리는 뭘 하는 겁니까? 저기 문자 E의 개수를 구하는 거죠. 자, 근데 문자 E의 개수를 구하기 위해서 이 방법을 이용을 해가지고 할 수 있는 방법은 없어요. 결국은 처음부터 끝까지 우리가 모든 작업을 다 해야 돼요. 결국은 뭐냐면 하나씩 하나씩 끄집어내야 돼요. 끄집어내서 자, 처음에 HH의 0을 불러야겠죠. 그래 불러. 그럼 HH의 0에 뭐가 들어가 있습니까? 사실은 W가 들어가 있죠. 자, 문자 불러내서 그게 문자 E와 같은지를 확인해 봐야 될 거예요. 확인해서 아니다 그러면 넘어가야 되는 거고 맞다 그러면 셈을 세는데 참여시켜야 될 거예요. 그 다음엔 뭘 불러야 됩니까? H1을 불러야 돼요. 자, 이렇게 여기 이제 프로그램적으로 보시면은 HH의 0을 불러야 되고요. HH의 1을 불러내서 확인해 봐야 되고요. 그 다음에 HH의 2 이렇게 해가지고 쭉 해서 HH의 마지막 뭔가 값을 불러내야 돼요.
자, 결국은 뭡니까? 하나씩 하나씩 출력하는 일하고 똑같은 겁니다. 그죠? 그죠? 처음부터 끝까지 모든 값을 뒤져내야 되는 거예요. 자, 그랬을 때 우리가 순수한 마음으로 봤을 때 그게 바로 뭡니까? 여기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거 차례차례로 출력해라 라고 문제를 바꿨을 때 이 하나하나씩 불러내는 방법 어떻게 하면 됩니까? 보니까 내부에 여기 우리 알고 있는 게 있어요. 0, 1, 2. 적어도 이건 알고 있죠. 그죠? 자, 그래서 이걸 기본으로 해서 우리가 i라는 for i equal 0서부터, 자, 0서부터 i가 지금 몇 개인지 모르겠는데 개수는 일단 나중에 생각하고 일단 세봅시다. 하나, 둘, 문자까지 세야 돼요. 이것도 문자입니다. 공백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에 스물, 그죠? 스물, 20이라고 일단 해보죠. 20보다 작을 때까지 i를 증가시키면서 결국은 이 %s하고 지금 관계가 없습니다. 우리는 하나씩 다 뒤져가면서 해야 되는 거니까. 자, 그렇게 해놓고 i라고 쓰면은 i는 틀림없이 이 루프를 돌 때마다 0, 1, 2, 3, 4 해가지고 바로 이 값을 표현할 거예요. 그죠? 자, 그랬을 때 우리는 앞에 껍데기를 씌우는 거죠. 예, 이렇게 껍데기를 씌우면은 i가 0일 때 HH의 0, i가 1일 때 HH의 1이 될 테니까 결국은 이걸 하나씩 하나씩 불러올 거예요. 결국은 뭐냐? W 불러오고 E 불러오고 이 값을 하나씩 불러올 거예요. 불러올 때마다 뭘 하면 됩니까? 아, 이걸 하기 전에 이거부터 해야겠네요. i에다가 0을 넣고 있으니까 뭘 해야 됩니까? i라는 이름의 기억 공간 만들어야 되는 거죠. 자, 이렇게 하고 불러올 때마다, 하나씩 불러올 때마다 그 값이 2와 문자 2와 같은지를 확인해 봐야 돼요. equal 여기다 쓰면 안 되고요. 같다라는 건 이거죠. 뭐와 같은지 그냥 2라고 쓰면 안 되죠. 2라고 하면 그냥 2라고 쓰면은 2라는 이름의 기억 공간이 있나 이걸 찾아볼 겁니다. 2라는 이름의 기억 공간에서 값을 가져오려고 할 거예요. 그게 아니죠. 2라는 문자하고 비교하는 거니까 앞에 single quotation 뒤에 single quotation 붙여줘야 되죠. 자, 그 다음에 그래서 이것이 if 이것과 같으면, 이것이 문자 읽어온 값이 문자 2와 같으면 그럼 나는 셈을 세는 거예요. 셈을 세는 방법 바로 뭡니까? C는 C 플러스 1을 두라고 했었죠. 카운트하는 거는 무조건. 자, 그럼 여기다가 int c를 하나 두고요. C를 처음에는 0이라고 둬야 될 겁니다. 그죠? 자, 그런 다음에 그래, 그게 2하고 맞아? 그러면 c는 c 플러스 1 하나씩 증가시켜. 그렇지 않으면 건너뛰어. 맞으면 셈을 세고 그렇지 않으면 건너뛰어. 다음 거 이렇게 돌리는 거죠. 자, 그리고 이 문장이 지금 분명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한 문장이라서 이대로 둬도 관계없지만 나 이거 한 문장인지 두 문장인지 의심스러워. 그러면 brace 열고 brace 닫으세요.
예, 그래서 이렇게 써주면 이게 한 문장인 걸로 간주되는 거죠. 내가 모를 때. 그리고 여기 if문 안에서도 이게 맞으면 다음에 한 문장, 그렇지 않으면 한 문장 건너뛰어 이렇게 되는 거지만 이게 한 문장인지 두 문장인지 모르겠다. 나 혼동된다. 그러면 무조건 어떻게 돼요? 한 문장으로 묶어주세요. 지금 이거는 안 써줘도 관계없지만 일부러 묶어준 겁니다. 이렇게 해줘도 관계없어요. 자, 그래서 전체 끝까지 다 돌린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맞을 때만 셈을 세겠죠. 그죠? 다 돌려가면서 맞을 때만 카운트 할 거 아니겠어요? 자, 다 for문을 다 돌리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맨 마지막에 printf 그 c 값을 출력하라고 하면 되죠. 퍼센트 퍼센트 d로 출력해라. 뭐를 줄도 좀 넘기고 뭐를 c를 출력해라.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자, 그래서 돌리면은 c의 개수는 3이라고 나오네요. 맞습니까? 네, 세 개 맞죠? 네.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원하는 결과를 얻을 수 있어요. 자, 여기서 중요한 얘기가 바로 그겁니다. 이 문장에서 어떤 것을 찾는다, 뭐를 구한다라고 했을 때 여러분은 결국 뭐냐? 하나씩 하나씩 다 끄집어낸다. 이거예요. 끄집어내는 흐름, 알고리즘 뽑아내고 그때 내가 원하는 조건들을 해서 내가 이런 C는 C 플러스 1과 같은 셈을 세는 알고리즘 끼워넣는다. 어떻게 보면 말이죠. 프로그램을 작성한다는 것은 결국 뭐냐면 블럭 맞추기예요. 블럭, 이런 블럭, 이런 기능의 블럭들을 여러분이 합리적으로 이 순서 저 순서대로 끼워 맞추는 것. 그것이 바로 프로그래밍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되네요. 자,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결과를 얻어낼 수 있는데 그런데 이제 한 가지 고민되는 지점이 바로 이 부분입니다. 뭐냐면은 자, 이쪽에서 바로 이 부분이죠. 이 부분이 참 애매모호한 거예요. 여기 20, 결국 i는 0서부터 이게 전체 개수를 알아야 되는 거거든요. 20. 그러면 하나씩 여기다 세고 앉아 있느냐, 아까처럼. 그거는 너무 불합리한 거 아니냐라고 했을 때 그때 우리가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어떤 방법이냐면은 자, 이제 다시 소스로 넘어올게요. 자, 일로 넘어오면은 자, We are the champion이라고 했을 때 말이죠. We are the champion이라고 했을 때 자, 요것이 요 W가 HH의 0에 보관된다고 그랬죠. 그죠? W라는 문자가. 그 다음에 E라는 문자는 HH의 1에 보관됩니다. 자, 그래가지고 쭉 해서 요 맨 마지막에는 이게 몇 번째인지 모르겠다. 한번 세볼까요? 0, 1, 2, 3, 4, 5, 6, 7, 8, 9, 10, 11, 12, 13, 14, 15, 16, 17, 18하고 그 다음에 19.
H에 19 되는 곳에는 뭐가 보관되냐면 null 문자가 보관된다고요. Null 문자. 예, 이게 null 문자가 자동으로 보관된다고요. Null 문자. 그러니까 여러분은 쭉 보다가 이게 끝에 null 문자가 나타나면 이게 문자열의 끝이니까 그걸 여러분이 염두에 두고 바로 이 과정에서 이걸 활용하는 거죠. 프로그램에. 자, 소스로 다시 올게요. 자, 일로 와서 자, 맨 마지막은 분명히 null 문자니까 자, 이 null 문자. 자, 바로 요 알고리즘을 이용하는 겁니다. 요게 i는 20보다 작으냐 요걸 체크하는 것이 아니라 HH의 i가 null 문자이냐 체크해서 null 문자 아니야? 그럼 그냥 해. 쭉 하다가 그러다가 와서 봤더니 null 문자? 그럼 건너뛰어. 여기 not equal이라고 돼 있죠. 자, 이렇게 하는 겁니다. 자, 여기 그 간단한 문제를 통해서 한번 보도록 하죠. <clears throat> KBS를 출력하는 방법을 볼게요. KBS. 아, 여기 이제 프로그램적으로 볼게요. 프로그램적으로. 간단하게 프로그램을 하나 갖다 놓고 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서 문제를 잠깐 여기 요걸 고친다는 건데 요걸 전부 제가 여러분의 이 설명을 돕기 위해서 여기서부터 요까지 전부 주석으로 만들게요. 예, 주석으로 만들고 그리고 여기다 프로그램을 새로 짤게요. Sharp include stdio.h. 자, 그리고 main에서 가로 열고 닫고 자, 그리고 x equal 그래서 kbs라는 문자를 넣을게요. 자, 그 다음에 printf 해가지고 %s 문자열을 그냥 찍을 땐 %s 이 문자열 형식 문자를 이용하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주소 번지를 여기다 써주면 되는 거죠. 여기다가 뭐 이렇게 쓰면 오히려 안 됩니다. x에 0 이런 식으로 쓰면 안 됩니다. 예, 주소 번지 쓰라고 그랬죠. 즉 배열의 이름을 쓰는 게 이게 제가 이거 잘못 썼네요. X에 이거 써야죠. 예. 배열의 이름을 써주는 거지. 여기에다가 뭐 x에 제로를 출력하라, x에 1을 출력하라 이러면 안 됩니다. 주소 번지 여기다 써줘야 되는 거니까 이거 써줘야 돼요. 요거 이름만, 여기 배열의 이름만. 자, 그 배열의 이름이 결국은 주소 번지니까요. 주소 번지 담는 기억 공간이니까. 자, 이렇게 해서 작성해 주면은 우리는 여기 이제 brace 닫아주고 이제 돌리면은 바로 이 KBS라고 출력이 될 겁니다. 자, 그런데 이제 이걸 출력하는 방법이 어떤 방법이 있었다고요? 이 방법이 있지만 또 다른 방법은 Int i라고 주고 int i라고 주고 for문으로 돌려서 i는 0서부터 i가 3일까요? 4일까요? 0, 1, 2, 3이네요. 자, 그리고 i를 증가시켜 가면서 출력을 해라. 뭐를 출력하냐? print f 하고 %c 문자로 출력해라. 옆으로 계속해서 출력해라. 뭐를 출력하냐면은 x의 i 값을 출력해라. 이렇게 하는 거죠. 이게 이 뒤에 있는 방법 말고 예, 이 방법으로 사용해서 예, 이 방법으로 했었는데 이제 이 방법을 이용을 해가지고 우리가 KBS를 출력할 수 있다는 거예요. 자, KBS 출력했죠. 자, 그런데 이 방법 말고 이렇게 놓으면은 여기 개수를 세야 된다, 알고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여기 보면 여기 이것처럼 개수를 알고 있어야 되는 거예요. 하나, 둘, 셋 해서 그 3을 여기다 집어넣은 거거든요. 자, 개수. 이게 굉장히 길다 그러면 그걸 개수를 셀 거냐는 얘기죠. 그래서 여기다가 맨 끝자리가 null 문자니까 i는 0서부터 자, 그리고 뭘 체크하냐면 i가 3보다 작으냐를 체크하는 것이 아니라 x의 i가 null이 아니면 계속해. I를 하나씩 증가시켜 가면서 뭐를 출력해? printf %c로 출력해라. 옆으로 계속 뭐를 x의 i를 이렇게 놓는 거예요. 자, 그렇게 해가지고 돌리면은 예, 역시 KBS라고 얻을 수 있어요. 자, 그럼 요거를 한번 정확하게 뒤져보자는 거예요. 요거를 한번. 자, 여기서 정확하게 한번 뒤져보면은 어떻게 됩니까? 자, 요거에 의해서 아주 쉬운 기억 공간으로 해볼게요. 복잡하게 x가 주소 번지지 이거 안 하고요. 그냥 이렇게 x 세 개의 기억 공간 이렇게 놓으면은 세 개의 기억 공간이 아니죠. 여기 K자, B, S가 담길 기억 공간에 여기 null이 담길 기억 공간 해서 여기 4가 들어가는 겁니다. 종종 문제에서 나와요. 이렇게 놓으면은 몇 바이트 확보됩니까? 그랬을 때 3개니까 3바이트 해가지고 여기서 3이라고 놓으면 안 돼요. 4바이트입니다. 그죠? null 문자까지 포함해야 되니까. 자, 그래서 이렇게 선언해 줬을 때는 4개의 기억 공간이 만들어져요. 그리고 거기에 K 문자, B 문자, S 문자 들어가고요. 그리고 맨 마지막에 자동으로 null 문자까지 들어가게 돼 있는 선언이 바로 이 선언이에요. 여기가 x의 0고 여기가 x의 1, x의 2, x의 3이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일로 와서 봅시다. I가 처음에 0이에요. 일로 와서 i가 0인 상태에서 일로 오겠죠. I가 x의 0을 부르고 있네요. X의 0, k 문자죠. K 문자는 null 문자가 아닌가? 참이에요. 그래서 이걸 하겠네요. 그래서 그 xi를 문자로 출력해요. 화면에 k라고 출력하겠네요. 자, 옆으로 계속해서 자, 끝나고 다시 이쪽으로 올 거예요. i는 1이 되겠죠? 이쪽으로 와서 x, i가 1이니까 x의 1을 부르고 있네요. x의 1은 바로 x의 1에는 b 문자가 들어가 있어요. B 문자는 null 문자가 아닌가? 맞아요. 참이에요. 그래서 요걸 하러 들어갑니다. 그래서 그 x1에 x의 1을 찍겠죠? 자, b라는 문자를 찍겠네요. B 찍고. 그리고 끝나면 무조건 이쪽으로 i가 이번에는 2가 될 거예요. 일로 와서 x의 2를 부르고 있네요. x의 2는 지금 s라는 문자가 있어요. S 문자는 null 문자가 아닌가? 맞아요. 아니에요. 그래서 다음에 한 문자 x의 2를 출력해요. x의 2 s라는 문자를 출력해요. 자, 끝나면 자동적으로 이쪽으로 i는 하나 증가돼서 3이 돼요. 일로 와서 x의 3을 불렀어요. x의 3을 불렀더니 null이에요. null은 null이 아닌가 물어봤어요. null과 null은 같지 왜 아니에요? 그러니까 거짓이에요. 그래서 빠져나오게 될 겁니다. 됐죠? 자, 그래서 이때는 여러분이 이 문자의 개수를 몰라도 문자열의 끝을 null인지를 확인해서 그 문자열이 끝날 때까지 뭔가 작업을 시키는 작업을 하면 된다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은 이제 아까 우리가 했던 문제 중에서 그 문제가 있었던 거죠. 이거 대신에 뭘 쓸 수 있다고요? 자, 아까 요거 썼었는데, 자, 요거 썼었는데, 여기에 요거 쓰는 대신에 i는 3보다 작으냐 이걸 쓰는 대신에 x의 i가 null 문자하고 같지 않으면 계속해. 이 문장을 통해서 진행할 수 있을 거예요. 자, PPT를 보고서 이제 끝내봅시다. 자, 그러면 이제 아까 주어진 문제에서 바로 이 문제였네요. 이 문제에서, 아, 여기 이제 적어놨으니까 일로 다시 와도 되겠네요. 자, 아까 막아놨었죠? 이 막아낸 부분을 이제 풀면 되겠네요. 자, 이거는 이 작성된 이 부분 지우고요. 이제 우리가 이걸 이해했으니까 이 주석문을 제거할게요. 자, 여기 주석문을 제거하면은 이제 원래 문제로 다시 되돌아왔습니다. We are the champion. 맨 마지막에 null 문자 있는 거 여러분 알고 있죠? 자, 그러니까 이제 여러분은 개수를 셀 필요 없이 처음부터 끝까지 문자를 여러분이 생각한다면 결국 이거 대신에 뭘 집어넣으면 돼요? HH의 i가 null이 아니면 이런 거 집어넣으면 되는 거죠. 그죠? 그러면은 null이 아니면 그러면 이거 해. 계속 반복해서. 그래서 null 문자가 나타나면 이제 빠져나오도록 하는 거죠. 자, 그래서 이렇게 해줌으로 해서 우리가 원하는 프로그램, 알고리즘을 구현해 줄 수가 있다는 겁니다. 아, 돌려봐야겠네요. 자, 결과 3, 세 개의 숫자가 나왔습니다. 자, PPT로 가서 보죠. 자, 여기까지 봤습니다. 자, 그러면은 문자열의 길이를 알고 싶대요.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문자열. 자, 이 문자열의 길이는 아까 19라는 값 알고 있죠. 일일이 다 세봤죠. 이 공백 문자까지 개수를 세는 거니까. 자, 그러면은 여러분은 어떻게 하면 돼요? 자, 지금 이 프로그램이 좀 잘못됐어요. 그죠? 예, 이거 i가 20보다 작으냐 이렇게 놓으면 이건 결국 문자를 개수를 알고 있다는 거 아니겠어요? 자, 그러니까 이거 이렇게 고쳐야 됩니다. 자, 일로 와서 다시 소스를 보면은 이 프로그램의 모습이 되는데 여기에서 예, 문자열 끝까지 뒤져라. 예, HH의 i가 not equal null이 아닌 한은 계속해라. 자, 그리고 이제 맞아? null이 아니야? 그러면 카운트해. 다음 i 하나 증가됐어. Null이 아니야? 카운트해. null이 아니야? 카운트해. 이렇게 돌리는 거죠. 끝까지 다 돌려서. 자, 그랬을 때 나오는 CC 값을 출력하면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화면에 출력하면 19, 예, 19라는 값, 문자열의 길이가 나오네요. 자, 이렇게 해서 문자열의 길이도 여러분이 아주 수월하게 구해낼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여기 주어진 문제 이거는 쉽게 여러분이 구할 수 있겠네요. 공백 문자의 개수를 구하는 프로그램을 작성하시오 라고 한다면요. 자, 여기까지.